내일이면 평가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 시간까지 자화상이 없었어요.
뭐 이런 거. 툭 쓰면 그 당시 또 확 나가는 게 이런 게 있었어. 집에 연못도 있고. 아니 뭐 집에 가다가 얘네 집 거처에 우리 집 가니까 가서 많이 놀았지.
이 그림은 1961년 제가 12살 때 그린 겁니다. 한겨울이었고 아버지와 함께 지프차를 타고 왕십리 근처 한적한 비포장 도로를 달리고 있었어요. 갑자기 길가에 주저앉아 있는 누런 황소 한 마리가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달구지를 끌다 지쳐선지 콧김을 뿜고 있었고 입가에는 고드름이 대롱대롱 달려 있었죠. 그 모습이 어찌나 인상 깊던지 아버지 잠깐만요. 저걸 그리고 싶어요 라고 외쳤어요. 그러자 아버지는 기사 아저씨에게 바로 차를 세우게 하시고 한번 그려보라고 하셨어요. 저는 스케치북을 옆구리에 끼고 손엔 잠자리표 사비 연필을 들고 찬바람 속으로 뛰어나갔습니다. 황소의 뿔, 감긴 왕눈, 귀밑 솜털, 코를 깬 Y자, 가죽끈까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슥슥 그려 내려갔죠.
네가 미대에 합격했으니 이제 네가 고르는 거야. 대학 들어갈 때까지는 아버지가 다 보는 거야. 졸업전을 5명이 그룹전을 했어요. 그 중에 이제 김민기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 오리지널 포스터, 그러니까 우리 작가들이 만들었던 포스터가 하나, 이것도 이제 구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앨범, 장충국민학교 앨범 하나, 그 다음에 김민기하고 졸업했을 때 그룹전 했던 5 One Man Show. 뭐 있어 보이잖아. 미문화원에서 했으니까. 그래서 음악 내일이면 평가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 시간까지 자화상이 없었어요. 이게 이제 광선을 머금었다가 서서히 내려서 무슨 도구? 그거는 내 손이 도구. 이게 제일 빨라요. 손부터 먼저 나가는 타입이죠. 작품 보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네가 너를 복제해라. 오늘 이때 기록을 안 해놨으면 없는 거지.
박영남 화백의 동기가 된 게 너무 자랑스럽고 이 화백이 점점 더 유명해져서 세계적으로 알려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하도 많은 이야기를 다 들어줘서 고맙고, 그림 앞에서 말을 하는 작가가 아까 그 세 가지 유형 중에서 가장 <laughs> 이렇게 별 볼 일 없는 작가라 잘 얘기를 안 하는데 오늘은 굉장히 기뻤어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이 나이에 또 이렇게 자주 만나기도 또 힘들겠고, 그리고 전시장이 아닌 곳에서는 이런 행사는 저한테는 또 처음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여러모로 즐거웠고 보람되고 특히 오늘 와주신 또 그 어부인과 같이 오신 분들께는 아주 특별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우리 고동준 선생이 이런 거를 다 기록으로 남긴다는 거는 이거는 문화의 현장에서 제가 보기엔 아주 소중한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맞아, 맞아. 예, 예.
세계적인 화가로 되기를 바란다고 했는데 여기 챗GPT에다가 작가의 세 가지 유형 중에 그 추상적 화가의 세계적 명사로 들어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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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돼 있어.
아, 그래요?
<laughs> 어,
여기 나온다고 바로.
챗GPT,
어.
모르게 여기 모르게 여기 나와.
나야 모르지.
여기에 보면 재현적 화가, 그다음에 추상적 화가, 거기에
<laughs>
어.
박영남이가 여기 김환기, 박영남이가 이미 나와 있어.
어, 어, 그래, 그래.
아, 김원기 선생 옆에 있네, 박영남이.
박영남이가 세계적인 화가로 돼 있어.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대표.
오늘 장영진 안 와서 못 들어갔어.
지금부터 중학교 때 세계적인 화가가 될 거라고 난 예언을 했어.
그래, 2학년. 2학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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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몇 번 또 얘기도 했었고, 틀림없이 될 거라고.
예.
근데 오늘 이렇게 와 보니까 참 이렇게 우리 나이가 여기까지 돼가지고 참 축하드리고 싶고, 아주 굉장히 감회가 깊고 앞으로 더욱더 좌우지간 또 발전해서 세계적으로 더 명성을 얻는 훌륭한 작가가 되길 바랍니다.
어, 그래, 맞아.
초등학교 동창 한 말씀 부탁합니다.
아유, 뭐 나는 중학교가 아니라 초등학교부터 세계적인 작가가 될 걸 난 믿었어.
아까 남편이요, 이렇게 이제 설명하신 거 들으고는 그림 참 잘 그리신다 그랬더니 저기 미술 시간부터 달랐어. 달랐어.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처음 보지만은 정말 그림 너무 잘 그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흑백에 대해서 그림을 이해 못했는데 이해하는데 마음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온 게 저는 굉장히 영광이에요, 정말로.
우리 24의 자랑스러운 박영남 동문의 화실을 오늘 찾아왔습니다. 그동안에 어린 시절부터 그림 그리는 모습, 또 현재의 모습, 어떻게 그림을 그려왔는지 자세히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 박영남 화백을 위해서 박수! 예, 감사합니다.